발리에는 많은 전설이 돌고 있고 다양한 의견이 존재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걸 싫어하고 다른 사람들은 그걸 극찬합니다.
오늘 저는 섬에 가서 작은 아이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알아볼 거예요.
발리는 어때요? 집에 가고 싶어요? 아니면 발리가 더 좋나요?
발리에서는 제가 가본 곳들 중에서 가장 많은 것을 좋아해요. 물론 아이는 눈이 그리울 거예요. 제 딸은 눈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아이들과 그들의 부모에게 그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볼게요. 섬에서의 삶의 장점들. 형식도 없고 숙제도 없고 성적도 없어요. 정말 멋져요. 아이들을 정글에만 보내면 돼요. 그들은 자신에 맞는 것을 찾습니다. 재미있는 활동이 수천 가지 있지만 사건도 발생하곤 해요.
루카를 들고 목표를 향해 쏩니다. 막대기 찾고 어린 시절 원숭이 때문에 놀랐어요. 우리에게 공격했어요. 우리에게서 물을 빼앗았어요. 친구들이 슬리퍼를 가져갔어요. 아이들이 무서워해요.
오늘은 왜 모두 발리에서 아이를 낳고 싶어 하는지 물어볼 거예요. 심지어 야생의 환경에서도요.
우리는 아기를 낳기 위해 발리에 왔어요. 이건 최고의 출산이었어요. 모두에게 추천해요. 라시드 타발.
그럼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왜 요즘 사람들은 아이들을 고향에서 멀리 데려가려고 할까요? 사람들은 전쟁에 신경 쓸 겨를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이 주제에 대해 거의 이야기하지 않아요. 여기서는 모든 것이 순간과 기쁨 속에 있어요.
아마도 이 이야기에는 흥미로운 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 인스타그램과 유튜브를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출발해요. 나는 우붓 시내를 지나가고 있어요. 그곳은 거의 정글에 위치해 있고 있어요. 주변은 풀과 나무, 이끼로 가득 차 있어요. 비가 온 후 도로에는 웅덩이가 있고 집에 가려면 이런 초록색 통로를 지나야 해요. 여기에는 아나스타샤가 살고 있어요. 그녀는 남편과 함께 4명의 아이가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 아이는 며칠 전에 발리에서 낳았어요.
20개국 이상을 돌아다녔어요. 우리는 미국과 유럽에 있었어요. 아시아는 거의 다 돌아봤어요. 우리는 발리에 처음 왔고 바로 여기에서 오랫동안 머물기로 했어요.
즉 모든 것을 보고 발리에 정착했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아니면 아직 불확실한가요?
발리가 나를 놓아주지 않네요. 매일매일 이곳이 점점 더 친숙해지고 있어요. 여기서 떠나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아이들이 한 달 전에는 아, 우리는 러시아에 가고 싶다고 했어요. 친구들과 할머니들이 그리워요. 뭐 그런 이야기였죠. 그래서 나는 그들에게 불과 며칠 전에 물어봤어요. 그들이 말했어요. 그렇다고요. 아니요. 우리는 원하지 않아요. 정말 원하지 않아요. 8살이에요. 칸티만세이스.
케인스, 우붓은 에너지를 끌어당겨요. 즉 제가 어디로 가든지 우리는 거의 모든 섬을 돌아다녔고 여러 지역에서 살았어요. 하지만 어디로 가든지 결국 우붓으로 다시 끌려요. 왜요? 아마도 여기서 이 영성이 느껴지기 때문일 거예요. 여기에는 더 많은 외국인, 즉 이곳에 오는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해요. 영구적으로 살다. 여기 사는 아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3, 4년 전에 3개월 동안 왔다가 정말 평생 여기 남은 사람들이에요.
발리에서는 아이들이 지루할 틈이 없어요. 그리고 빌레는 재미를 위한 수영장과 가장 중요한 다락방이 있어요. 집이 커요! 엄마를 위한 작업실도 있어요. 네네네. 아이들과 함께 그녀는 소녀들에게 땋은 머리와 드레드를 만들어주는 것도 잘해요. 월세로 집을 구해요.
그 그룹에서는 1,400만이에요. 즉 지금 이 시점에서 이건 정말 저렴한 가격이에요. 지금은 그런 가격을 전혀 찾을 수 없어요. 그냥 가격이 3, 4배 올랐어요.
우리는 12년 전 발리에서 결혼식을 했고 발리는 정말 제 마음에 깊이 새겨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완전히 마법 같은 방식으로 여기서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는 년 또는 7년 후에 다시 여기 있게 되었어요.
이 사람은 나입니다. 그녀는 여기서 딸을 키웠어요. 그래서 아이는 발리에서 자랐어요. 네, 발리에서의 어린 시절을 내 아이를 보면서 어떻게 비교할 수 있을까요? 24시간 내내. 그럼 우리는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자랐나요?
첫째로 따뜻해요. 1년 내내 따뜻하고 이 덕분에 많은 것들, 옷이나 스타킹 같은 것들에서 해방될 수 있어요. 정말로 확실히 그렇죠? 맞아요. 그렇습니다. 둘째로 아이의 자유로움과 표현력이에요. 항상 새로운 생생한 장면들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죠. 게다가 이 모든 것이 접근 가능해요. 발리는 정말 다양하고 다채로운 섬이에요. 각 장소가 정말 독특하죠. 그래서 아이는 절대 지루할 틈이 없어요. 하지만 여기에는 또한 숨겨진 문제들이 있어요. 아이들이 과잉에 빠져요. 그리고 이 아이들을 놀라게 하려면 훨씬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해요.
그렇다면 주관적으로 말하자면 7살 때의 당신과 지금의 당신의 딸 중 누가 정말로 더 행복했었나요?
저는 이게 정말 상대적인 개념이라고 생각해요. 행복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어린 시절의 작은 기쁨들로 즐거움을 느꼈거든요. 여기에는 그저 이런 기쁨들이 있어요.
여기서는 그들이 과잉에 빠져 있어요. 내부 질문의 본질로 들어가면 만약 두 아이 모두 행복하다면 차이가 있을까요?
아이들은 어디에서나 잘 지내요. 아이들은 부모가 잘 지내는 곳이라면 어디에서나 잘 지내요.
나탈리아와 마리크는 바로 논 옆에 집을 지었어요. 아이들은 여기서 어때요?
아이들 어때요?
어린 시절 80년대와 90년대와 비교해보면요.
그렇죠. 저는 비교를 하자면 저는 시골에서 자랐어요. 그래서 그 자유로움이 있어요. 그들은 거기서 기저귀 없이 뛰어다녀요. 네, 그런 거죠. 옷을 많이 입힐 필요가 없어요. 여러 겹의 옷이나 발리 사람들은 가장 중요한 점이죠. 왜 우리가 여기 있냐면 발리 사람들은 아이들을 정말 사랑해요. 그들은 아이들에 대해 애정이 있어서 그걸 보러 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몇 달 동안은 아기를 낳았거나 계획하고 있을 때예요.
안나는 아이를 고향에 데려가 여름 외에 다른 것들도 보여주려고 노력해요.
보통 약 4, 4개월마다 우리는 유럽, 벨라루스, 러시아를 방문해요.
벨라루스에 대한 당신의 의견은 어떤가요? 발리에서 7년을 살고 나서 아이의 의견은 어떤가요?
아이는 정말 즐거워해요. 여기서는 계절의 변화가 부족해요. 배서의 교대가 부족하고 배서의 교대가 부족해요. 계절의 변화가 부족해요. 여기는 항상 여름이에요. 여기는 항상 화려하고 멋지고 아름다운 풍경이에요. 물론 아이는 눈이 그리워요. 제 딸은 눈을 본 적이 없어요.
나는 잠시 동안 천천히 맨발로 리조트를 산책하러 나왔어요. 사실 발리에서는 보도블록이 무엇인지 잊어야 해요. 그래서 걸어 다녀야 하는 이유는 바로 옆에서 오토바이와 자동차가 이렇게 지나가기 때문이에요. 발리에서 걷는 것은 마치 어린 시절 시골에 대한 기억을 떠올리게 해요.
사실 정말로 어쩔 수 없이 신발을 신게 할 수가 없어요. 즉 사실 그들은 все время ходили босиком.
Потому что меня папа все за нос отковыривает.
발리는 어때요? 집에 가고 싶어요. 아니면 발리가 괜찮아요?
No.
발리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은 우리가 발리 이전에 있었던 모든 곳.
이민자들과 그 아이들에게는 어떤 오락이 있을까요? 현지 주민들에게는 일상적인 삶이죠. 낮은 임금, 더러운 거리, 그리고 허술한 오두막이 주거지로 사용되고 있어요. 학교 대신 현지 아이들은 종종 해변에 가서 관광객에게 기념품을 팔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부모보다 더 많이 벌 수 있어요.
And how much is one bracelet?
I have 30,000, 50,000, 20,000.
아나스타샤의 아이들은 원격으로 학교에 다니고 캠프에 가요.
그곳에 캠프가 열렸고 하루에 3번 활동이 있어요. 그들은 다양한 활동을 해요. 예를 들어 영어 보컬 수업과 어떤 것이 있을까요?
주 3회 하루에.
아마도 하루에 3번, 하루에 3번 그곳에서 그들을 먹이고 놀아줘요. 즉 그들은 나이에 맞는 아이들을 찾았어요. 친구들. 그리고 정말
그래서 반나절 거기로 데려다 해요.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요. 완벽해요. 아이들은 하루 종일 바빠요.
안나의 딸은 발리에서 학교에 다니고 교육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어서 정말 즐거워요.
그들이 그런 게 없어서 좋네요. 이런 정규 교육 시스템이 있잖아요. 그렇죠. 일반 학교에서요. 많은 동아리가 있어요. 모든 게 그렇고 아이가 좋아해요. 즉, 형식이 없고 숙제가 없고 어떤 평가도 없어요.
즉, 너는 와서 편안하게 지식을 얻는 거야. 그곳에서는 감정 지능도 배우고 기본 과목 외에도 재정 교육도 있어. 정말 멋져요. 하지만 그와 동시에 아이가 이 발리의 분위기에서 조금 멍해지는 것 같아요. 즉, 나는 이미 농담으로 그녀가 상의 끝이 시작될 거라고 말해요. 그녀는 음식점에서 갇혀서 감자칩을 열지 못해 굶어 죽을 거예요. 즉, 완전히 편안한 상태라는 거죠.
발리의 사립학교는 월 800, 900달러에 이를 수 있어요?
결국 발리의 아이들과 러시아의 아이들은 정말로 정말 많이 달라요.
심지어 같은 아이들인가요?
심지어 같은 아이들이라도 발리에서는 더 표현력이 강해요. 더 자유로운 아이들이고 접근 방식과 교사들도 그렇죠. 전반적으로 교육과정의 조직이 완전히 다르고 자유롭고 이미 많은 감정과 인상을 가진 아이들이에요. 그들이 경험하는 삶의 다채로운 사건의 수가 훨씬 더 많아서 그들을 놀라게 하거나 기쁘게 하거나 끌어들이는 기준이 훨씬 더 높고 어려워요.
거리에 원숭이와 애벌레가 뛰어다녀요. 그런 색칠 공부가 그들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관광으로 나갈 곳도 많아요.
계속해서 어떤 외출이 있어요. 우리는 영화관에 가고 어떤 여행도 가요. 지난주에 소녀들이 수라바야로 공연을 보러 갔어요. 다른 섬으로요. 그들에게는 이게 정말 큰 모험이에요.
학교에 대해 이야기해줘. 거기서 누구와 이야기해?
나는 학교에서 요새와 선생님들과 이야기해.
요새는 누구야?
친구예요.
그는 어떤 언어로 이야기해?
영어로 하지만 일본에서 왔어요.
그는 일본에서 왔어요. 와, 대박이네. 그럼 어떻게 친구가 되나요? 서로 잘 이해하나요? 네, 그럼 뭐 하고 있어요? 거기서는 축구를 해요. 잘 모르겠어요.
게임하고 있어요. 왜요? 우리는 활을 쏘고 있어요. 우리는 활을 들고 표적을 향해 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알겠어. 정글 어딘가에서요? 아니, 그냥 막대기를 찾아서 선생님께 활을 만들어 달라고 부탁해요. 그냥 화살을 하나 가져와서 나무에 줄을 묶었어. 정상적인 어린 시절이야. 우리는 모두 줄을 서요. 게임을 할 수 있는 시간이 1분 남았을 때 모든 사람이 올 때까지 우리는 그냥 줄을 서고 선생님이 배 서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거기서 이야기해요. 그는 뭐라고 하죠? 둥글게. 그리고 너는 그 안에 있어요. 막대기로 경주 컵이요. 네, 컵이요. 그리고 그녀가 때리면서 말해요. 대박, 이거 진짜 멋져. 우리는 아이 구나라고 말해요. 그게 뭐죠? 선생님.
인도네시아어로. 선생님. 네, 발리에는 많은 현지 아이들과 다양한 나라에서 온 아이들이 있어요. 주로 CIS 출신의 이주 아동들이 러시아어를 사용하는 또래 친구들을 찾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너의 친구는 누구야?
나는 친구 한 명과 여자친구 한 명이 있어요. 지금은 하지만 곧 다른 누군가와도 만날 것 같아요.
안나의 딸은 이웃 발리 아이들과 친구예요.
내가 이야기했던 집은 정말로 우붓과 사누르 사이에 있었고 정말로 진짜 발리 마을에 있었어요. 모든 이웃들은 발리 아이들이었고 사실 그녀의 어린 시절은 아름답고 웃고 행복하고 즐거운 발리 아이들로 둘러싸여 있었어요.
모두가 흥미로워했어요.
모두가 흥미로워했어요. 그럼 그들은 마을에서 뭐 했나요?
우리 마을처럼요. 닭, 거위 같은 거요.
작은 돌들과 놀면서 느끼는 모든 작은 기쁨들, 그걸로도 행복해요. 이들은 발리 아이들이에요. 그들은 단순히 존재한다는 이유만으로 행복해요.
많은 이민자들이 여기서 오랫동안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어를 배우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런데 당신의 아이들은 배우고 있어요. Indonesia in
인도네시아에 대한 그런 규율은 없어요. 하지만 인도네시아 사람들과 계속 소통하기 때문에 모두가 어떤 기본적인 기초는 가지고 있어요. 대부분 인도네시아 부모들이 있어서 아이들이 보통 기술을 익혀요.
그럼 혹시 아이들에게 영어를 알라고 압박을 주나요?
그들에게는 이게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정말 자연스러운 일이죠. 영어로 대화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건 정말 그들의 삶에 정말 아주 자연스럽게 녹아들어요.
발리에서는 헬멧을 써야 해요. 오토바이를 탈 때만이 아니라 언제든지 머리 위로 코코넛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 적어도 저는 항상 그렇게 느껴요. 일단 여기서는 코코넛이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음료예요. 저는 정말 놀랐어요. 우리 슈퍼마켓에서 파는 마른 코코넛들은 정말 별로예요, 여러분. 진짜 코코넛은 엄청 커요. 안에는 약 1리터의 액체가 들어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코코넛을 사서 깨면 그 안에 약 50g의 액체가 있을 거예요. 여기서는 정말 취할 수 있어요.
마치 코코넛 물이 갈증을 더 잘 해소하는 것 같아요. 해변에서는 코코넛 물이 훨씬 더 잘 어울려요. 시음하는 것보다.
그런 게 있어요. 코코넛이 먹고 싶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코코넛에 중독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저는 예전에는 왜 그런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발리 여행 중에 많은 흥미로운 것들을 촬영했어요. 하지만 모든 것이 영상에 담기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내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해줘. 가장 멋진 것들을 올리고 있어. 스토리에 고정해두고. 이 작은 친구는 우리와 함께 지구에서 단 며칠만 살고 있어요. 미래에는 자랑스럽게 모두에게 그의 고향이 발리라고 말할 거예요.
그가 이렇게 태어나고 싶어 했어요. 아마도 그가 스스로 요청했을 거예요. 네, 솔직히 말하자면 이건 최고의 출산이었어요. 정말로 이건 최고의 출산이었어요. 저는 모두에게 발리에서 출산할 것을 추천해요. 왜냐하면 러시아보다 훨씬 더 멋지거든요. 우선 내게는 1달러가 있었다. 둘째로 저는 클리닉이 있었어요. 비용 면에서 러시아보다 전혀 비싸지 않아요. 예를 들어 유료 클리닉에서 출산하는 거죠. 총 110천 루블 정도였어요. 잘 됐어요.
아나스타샤의 의사들 행동이 마음에 들었어요.
러시아에서는, 아니 물론 거기에는 무료 병원도 있어요. 하지만 거기서는 너에 대한 대우가 이렇게 될 거야.
진짜.
여기서는 관계가 어때요?
그리고 여기서 그들은 당신을 꽃처럼 대합니다. 그냥 마치 너를 정말 정말 부드럽게 대하는 것 같아. 발리에서는 출산 문화가 다르죠. 그들은 임산부에게 정말 잘 대해줘요. 아이들에게 너는 거기서 뭐 하고 있어? 여기서는 너를 그렇게 부드럽고 다정하게 대해줘서 저에게는 정말 좋았어요.
많은 외국인들이 발리에서 출산하기 위해 특별히 오곤 해요. 이로 인해 시민권은 주지 않지만 자연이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 나탈리아와 마리크는 8년 전 우크라이나에서 발리로 왔어요. 바로 아기를 낳기 위해서요.
우리는 발리에서 아기를 낳기 위해 왔어요. 여기에는 정말로 아주 멋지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자연출산 센터가 있어요. 영고출산. 이 센터는 부미세아트라고 불려요. 그리고 그런 조산사가 있어요. 사실 그녀는 올해의 여성으로 인정받았어요. 어느 해인지 기억은 안 나지만 그녀는 정말 위대한 여성이에요. 위대한 조산사죠. 로빈 림. 그리고 사실 그녀를 위해서 우리는 키리를 낳으러 갔어요.
두 번째는 거기서 어떻게 출산했어요?
네. 하지만 그녀는 거기서 상을 받았어요. 어떤 그랜트, 그 올해의 여성상을 받으면서 자금을 지원받았어요. 그녀는 멋진 현대적인 센터를 지었죠. 그전에는 그냥 발리 건물이었어요. 모든 게 어두운 색이고 이 방들이 작아서 그냥 일반적인 발리 건물 같아요. 지금은 방도 좀 더 많고 모든 게 좀 더 현대적이에요. 하늘과 땅의 차이죠. 물론이죠.
여기서는 꼭 그럴 필요는 없어요. 보험이요. 즉 그냥 클리닉에 가서 방을 결제하고 그게 전부예요. 그리고 출산하는 거죠.
그 아기는 인도네시아 시민권이 없을까요?
아니요, 그의 출생증명서에는 발리 섬이라고 적힐 거예요. 네. 그의 출생증명서에는 발리 섬이라고 적힐. 출산 후 적응 측면에서도 이제 2주가 지났는데 신선한 공기 덕분에 새소리, 물소리, 바다 소음도 들릴 거야. 그에게 좋을 거야. 새소리, 물소리. 그래, 지금도 바다 소리는 계속 들릴 것이다. 여기 그에게 정말 잘 맞는 것 같아.
발리에서는 이른바 자연 출산을 진행해요. 이런 방식이 지금 인기를 끌고 있어요.
우리는 바로 이 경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우크라이나에서 출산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살펴보던 그 시점에는 이게 그렇게 많이 발전하지 않았거든요. 자연분만이요. 우리는 아직 이게 그렇게 많이 발전하지 않았어요. 자연분만. 예를 들어 집에서 조산사와 함께 개입 없이 등록 같은 것도 없이 그런 방식은 우크라이나에서는 그 당시에는 별로 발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발리에 가고 싶었던 것을 살펴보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인도를 여행했어요. 우크라이나에서 일어난 이 혁명이 생겼어요. 결국 우리는 조금 늦어졌고 계획을 변경했어요. 우크라이나 도착했어요. 인도에서 결혼했어. 우크라이나에서도 결혼했어. 우린 키릴이 태어날 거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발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결심했어요.
광고, 비디오, 발리에 관한 브로셔나 엽서에서는 종종 쌀밭이 그려져 있어요. 여기 쌀은 가장 중요한 식량이지만 관광 명소로서도 돈을 벌어다 줘요. 여기에는 관광을 위해 사람들을 데려오고 쌀밭에서는 레스토랑을 열어요. 그래서 카푸치노를 마시면서 쌀 테라스를 구경할 수 있어요. 아니면 현지인들이 진흙탕에서 뭘 하고 있는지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하고 웃고 있어요. 칭찬은 가격에 포함되어 있어요.
사샤 스마일스 몇 퍼센트야?
발리에서는 아이들뿐만 아니라 더 작은 생물들에게도 편안합니다. 여기서는 삶이 넘쳐납니다. 어디에서나.
각각의 제곱센티미터마다 무언가가 끓어오르고 어떤 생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강 옆, 정글 근처에 살고 있어요. 그냥 나가면 돼요. 나는 유기물을 정글에 버려요. 거기에는 우리가 파놓은 구덩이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원하든 원하지 않든 거의 매일 이 정글로 나가게 돼요. 정말 멋지게 감탄하게 돼요. 모든 것이 끓어오르고 있어요. 삶, 나비들, 나는 그저 감탄할 뿐이에요. 이 나비들은 정말 아름다운 종류의 나비들이에요. 어때? 들어봐. 어떤 눈이 이렇게 날아다니는 아름다운 나비와 비교될 수 있을까? 날아다니는 거야. 새처럼 큰 나비도 있어요. 저기 마리크가 새처럼 보여요. 와, 거의 새 같다고 생각해요. 와, 정말 작은 나비도 있어요. 그건 마치 쟤처럼 쟤처럼 쟤 같아요. 그리고 너는 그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어. 뭐야?
발리에는 이렇게 많은 곤충들이 있어서 그냥 익숙해지거나 아니면 감탄하는 게 좋죠. 간단히 말해서 반짝이는 무언가가 날아다니고 있어요. 반딧불이에요. 어떤 거죠?
여기에는 정말 다양한 곤충들이 많아요. 담수, 양서류.
이건 플러스인가요? 마이너스인가요?
이건 플러스예요.
그리고 단점도 있어요. 여기에는 매일 새들이 노래해요. 개구리들도 있어요. 개굴개굴 소리를 내요. 파이프 아래로. 그래서 그런 소리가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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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요. 마치 누군가 방귀를 뀌는 것처럼.
그런데 혹시 원숭이들이 너희 집에 자주 들락날락하진 않나요?
다람쥐. 다람쥐.
네, 여기 원숭이들이 좀 멀리 있어요. 하지만 한 마리가 여기 들어왔었어요. 근데 우리는 말을 안 했어요.
그들이 무서워했나요?
원숭이가 우리에게 조금 공격했기 때문에 그들이 무서워했어요. 친구야. 원숭이가 나를 물었고 우리는 정말 많이 놀랐어요. 그들이 우리에게서 물을 빼앗았어요. 친구의 슬리퍼도 가져갔고 그걸 찢어버렸어요. 아이들도 이 모든 걸 받고 지금 그들에 대해 두려워하고 있어요.
원숭이가 나를 여기서도 물었어요. 하지만 그건 다른 영상에서 이야기할게요. 그래서 그때 나는 인도네시아 의학에 대해 좀 불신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냥 원숭이가 광견병에 걸리지 않기를 바랐어요. 의료와의 접촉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의료 시스템은 어떤가요?
입술은 여기 별로예요.
치에 충전물을 넣는 것 같아요. 복합 재료로 하는 것 같고 아니면 자외선으로 하는 것 같은데 구멍을 뚫고 갈아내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보면 뭔가 접근 방식이 맞는 것 같지만 결국 그 충전물이 몇 달 후에 빠져버려요. 알겠어. 직접 그에게 말해야 해. 너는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해줘. 즉 대략적으로 말하면 거울 도구가 있으면 나 자신에게 더 좋을 것입니다.
아마도 여기 의료 수준이 우리 가장 먼 병원보다 자주 낮기 때문에 이민자들이 스스로 치료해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나는 이것을 스스로 할 수 있습니다. 예, 조건부로, 예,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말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당신에게 괜찮고 모든 것이 괜찮기 때문입니다. 나는 지옥 같은 고통이 있어. 이 인대들이 찢어졌어. 무릎 뒤쪽이 떨어졌어요. 키류아와 함께였고 아기가 없었어요. 저속으로 부딪혔지만 넘어졌어요. 멍이 들고 인대들을 다쳤어요. 지옥 같은 고통이었어요. 병원에 갔더니 그들이 말하길 괜찮아요 라고 했어요. 엑스레이 찍어볼까요? 라고 하더라고요. 아무것도 부러진 건 없어요. 괜찮아요? 라고 했어요. 아니요, 괜찮지 않아요. 문제가 있어요. 더 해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진단도 내리지 않았어요. 내 눈에는 대초원처럼 오래된 갈색, 흑백 필름처럼. 괜찮아요. 엑스레이를 찍어볼까요? 물론 찍고 싶어요. 가자. 엑스레이를 찍었고 그들은 아무것도 부러진 건 없어요. 당신은 괜찮아요. 라고 했어요. 나는 아니요. 괜찮지 않아요. 내게는 문제가 있어요. 뭔가 더 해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그들은 심지어 내게 진단도 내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는 나중에 인터넷에서 다른 사람들을 찾아보고 질문하기 시작했어요. 비슷한 부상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그냥 나는 그게 힘줄이라는 걸 알았어요. 하지만 나는 그 무릎의 구조를 연구하고 싶어요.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 무엇에 붙어 있는지, 어디가 아픈지, 어떤 증상이 있는지 깨닫고 싶어요.
마리크 음향 감독은 발리에 처음 도착했을 때 영화관에서 기술자로 일하기 시작했어요.
여기서는 우크라이나의 마을이나 다른 나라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을 찾을 수 있어요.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습니다. 마을의 누군가가 그곳에서 영화를 만들고 있고 누군가가 마을에서 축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레스토랑이 많고 미용실도 있고 회의실과 홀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마을에서 마을로 이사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처음에는 주 2회 정도 다녔어요. 그리고 나서 더 많은 업무가 주어졌고 팬데믹 이후에 더 많은 일이 추가되었어요. 이 모든 것이 있고 저는 처음에 거기 가서 주 2회 정도로 다녔어요. 그 후에 저에게 정말로 더 많은 업무가 정말로 주어졌어요. 팬데믹 이후에 어떤 업무가 정말로 추가되었나요? 마리크는 일을 잃었고 주인들이 갑자기 미안해 마리크, 우리는 더 이상 너를 부양할 수 없어라고 말했어요. 그들의 입장에서는 그렇죠. 왜냐하면 그들은 세금을 전혀 내지 않으니까요. 모든 서류 작업과 절차가 필요하고 급여도 포함되죠. 그리고 미안하지만 만약 다음 해에 당신의 키타스를 팔고 싶다면 이제 몇 달밖에 남지 않았으니 알려주세요. 당신이 결제하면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하지만 우리는 더 이상 너의 후원자가 될 수 없고 너는 우리와 함께 일할 수도 없어. 즉, 너는 이제 자유롭게 살아야 해.
세월이 흐르면서 발리에서의 삶은 지루할 수 있어요. 아이들이 아니라면 어른들에게는 그렇죠.
들어봐, 사실은 말이야. 지금 이 순간에 어떤 오래된 문명이 정말로 그리워져. 정말로 여기 삶은 정말 마치 시골에 사는 것 같아요. 아이들은 정말 좋지만 그래도 뭔가 그리워요.
몇몇 친구들이 말하길, 특히 최근에 온 친구들이 나는 여기서 이미 반년을 살았는데 마치 은퇴한 것 같은 기분이 들어라고 하더라고요. 하루 종일, 특히 전화로 일하거나 원격으로 일하는 사람들은 마치 은퇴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았어? 여기서 8년을 어떻게 보냈어?
여기는 정말로 아주 멋지고 편안한 분위기예요. 우리는 정말 정말로 도시로 나가고 싶어. 매우 어떤 거야? 어떤 거 말이야? 우리는 캐나다에 가고 싶어요.
적어도 에일라라반토에서는요.
진짜로
하지만 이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소리를 듣기 위해 가는 거야.
지켜보자.
가장 이상적인 순간은 네가 시골에 살고 있을 때야. 큰 도시에서 멀지 않은 곳. 거기에는 산, 강, 들판, 숲 등이 있어요. 그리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이야. 거기서 잘 모르겠지만 20, 30km 정도 큰 도시가 있으면 필요할 때 거기로 갈 수 있어요. 그렇게 말하자면. 하지만 전투 지역과의 거리 때문에 발리의 상황은 유럽이나 CIS와 많이 다르죠.
사람들은 전쟁에 신경 쓸 겨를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내 생각에는 그렇죠. 나는 공격적인 사람들을 만난 적이 없어요. 여기서는 이 주제에 대해 거의 이야기하지 않아요. 즉, 어떤 나쁜 뉴스에 대해서요. 여기서는 모든 것이 순간에 있어요. 아마도 순간과 기쁨 속에 내가 그런 사람일 수도 있어. 잘 모르겠어. 그런 사람들
나는 큰 도시와 문명을 좋아해.
발리는 그런 곳이 아니야?
하지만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이 조금은 거칠지만 매우 풍부한 섬에 꼭 가볼 가치가 있어. 그에 대한 영상이 내 채널에 더 나올 거니까 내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을 구독해줘. 어디서나 나는 Vova 카르마노프. 안녕.